자, 고려서교 서경별곡 해석해 보도록 합시다. 이 서경은 평양을 말해요. 평양. 그러니까 고려시대의 서울인 그 개성의 서쪽 해서 평양입니다. 평양. 본문 들어갑니다. 서경이 아질가, 아질가는 그냥 의미 없이 들어간 말이고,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했는데, 서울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 서경이 서울은 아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수도권이지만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의미상 좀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다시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수도권이지만은, 즉 살기 좋은 곳이지만은 그런 뜻이에요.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들이 후렴구 들어갔고, 닦은 곳 아질가 닦은 곳, 닦은 곳, 보통 이거를 중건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거듭 중자에 건설할 건자 해가지고 다시 건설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뭐 재개발했다. 요 정도 의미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재개발한 곳, 재개발한 곳, 소서경, 작은 서울, 이게 이제 그 평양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서경을 말하는 거예요. 서경을. 그러니까 이렇게 개발도 재개발도 해서 굉장히 살기가 좋아진 이 서경을 내가 사랑하지만은 님과, 앞에 이제 요런 말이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지. 님과 이별할 바엔, 이별할 바엔 길쌈배를 버리고, 길쌈배 뭔지 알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화자가 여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현실적 가치를 의미합니다. 현실적 가치. 그러니까 님하고 이별할 바에는 내가 차라리 이거 버리겠다. 어? 이거 내가 다 버리고 나한테 가장 중요한 그 뭐 이렇게 뭐 은행 통장이나 이런 거 내가 다 버리고, 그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면, 사랑해 주신다면 울면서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임에 대한 적극적인 사랑을 여성 화자의 목소리가 이야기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언어로 넘어갑니다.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끈이야 끊어지리까. 난한도 그냥 의미 없이 들어간 말이고, 지금 이 1연은 여자가 이야기한 거고 2연은 그 여자의 이야기에 대한 남자 쪽의 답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답의 형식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첫 번째 연에서 사랑하는 이제 남자가 떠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여자가 내가 이 소성경 사랑하지만은 님이 나를 이렇게 좋아만 해준다면 내가 길쌈배, 내 현실적 가치 다 버리고 쫓아가겠다, 같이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두 번째 연에서 남자가 이야기하는 거야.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구슬, 그러니까 목걸이가 바위에 떨어지면 요 구슬들은 박살이 나지만 요 끈은 끊어지지 않잖아요. 그거 이야기야.
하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끈은 믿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좀 뭐 시련을 겪는다고 해도 우리의 믿음이 끊어지겠냐. 지금 남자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나 따라오지 마라. 우리가 구슬이 땅에 떨어진다고 끈이 끊어지겠냐. 걱정 마라. 우리 믿음은 영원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천년을 천년을 홀로 살아간들 믿음이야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남성화자의 목소리로 변치 않는 믿음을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1연과 2연이 대화의 방식이다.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3연으로 넘어갑시다. 3연으로 넘어가면 이제 다시 여성 화자의 목소리가 등장합니다. 대동강 대동강 넓은 줄 몰라서 배 내어 놓았느냐 배 내어 놓았느냐 사공아. 갑자기 이제 이야기의 그 상대방이, 그러니까 청자가 사공으로 바뀌고 있어요. 여자가 대동강 넓은 줄 몰라서 배를 내어 놓았느냐 뱃사공아. 계속해서 너의 각시, 여기서 너의 각시는 그 뱃사공의 각시를 말하는 거예요. 뱃사공의 각시, 응? 너의 각시 너의 각시 음란한 줄 몰라서 가는 배에 가는 배에 가는 배에 가는 배에 여기에 우리 임을 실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대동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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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 꽃을, 꽃, 이건 이제 여인을 의미하는 거야. 저 위에 나왔던 그 사공의 각시, 응? 그 꽃을 배 타 들고 가면 배 타 들고 가면 꺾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님과 그 여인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바람을 필 거다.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3연의 주제는 그래서 사공에 대한 원망이에요. 여성 화자의 목소리로 사공에 대한 원망을 드러냈고, 이것은 결국 님에 대한 원망인 거죠. 그러니까 님을 원망하는데 그 님이 타고 가는 그 뱃사공에 대한 원망의 형태로 이렇게 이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작품의 주제를 살펴보면 이별의 슬픔, 그 다음에 님에 대한 원망, 이렇게 주제를 잡을 수가 있겠고, 표현상 특징으로 목소리가 대단히 직설적이고 또 적극적인 그런 목소리를 내는 여성 화자가 나오고 있다는 표현상 특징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